성경에서 에쉬란 히브리어가 처음 등장한 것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때입니다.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더라. 타는 횃불, 바로 이 단어에 히브리어 에쉬가 사용됐죠. 이것은 등불이 밝혀졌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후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셨죠. 그들은 주님인 줄 알지 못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에게 떡을 떼어주시자 그들의 눈이 밝아지고 주님인 줄 깨닫게 됐죠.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마음이 뜨겁다라는 단어의 카이오가 바로 히브리어 에쉬의 개념입니다. 불이 붙다, 등불이 켜지다, 빛을 비추다. 하나님의 언약의 빛이 밝혀진 것을 의미하죠. 이 땅에 불을 붙이러 오신 예수님의 불이 부분적으로 그들에게 붙은 것이죠. 하지만 본격적인 불은 바로 오순절에 그 제자들에게 붙게 됩니다. 기대하세요.